태극기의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태극기는 백색의 바탕이 있고 중앙에 양을 상징하는 적색, 음을 상징하는 청색으로 구성된 태극 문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주위의 사면에는 건곤감리에 4개의 괘를 배치하고 있습니다. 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듯이 태극 문양의 적색과 청색, 그리고 네 괘의 그 구체적인 모양을 보면은 태극 문양도 S자로 이렇게 돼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. 건괘와 곤괘, 그리고 이괘와 관괘의 위치도 잘 기억을 해두시면 <coughs> 건곤감리와 태극의 문양이 정합적으로 어떤 관계에 있는지 그것을 다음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태극의 문양을 한번 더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양과 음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데요. 현상적으로 보면은 상하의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청색과 적색이 만나는 지점이 둘이 있는데 그 두 지점, 하나가 예를 들어 양극이고 음극이라고 할 때에 그 두 극을 기준으로 보면은 사실은 이 위치가 45도의 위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언뜻 보면 우리가 태극기의 태극 문양을 언뜻 보면 그저 이렇게 상하에서 마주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것이 사실이죠. 그런데 실질적으로 따져보면 아, 이것이 45도의 각도를 유지를 하고 있구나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서로를 휘감으면서 품고 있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모양이 공교롭게도 우연히도 우리의 이제 지금 한반도의 실정과 좀 닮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 아니냐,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곤 하죠. 그래서 이제 어떤 남북으로 보면은 이제 북쪽에 이제 적색, 남한의 청색, 어떤 이제 뭐 또 이념적인 부분, 그리고 그 38선의 그런 이렇게 모양도 서쪽과 동쪽이 이쪽은 들어가 있고 강원도 쪽은 또 올라가 있는 이제 이런 또 형상과도 좀 닮아 있는 부분이 있는데, 그건 뭐 우연의 일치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이 태극의 문양은 사실은 이 다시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음과 양이 서로 마주 본다. 이게 이제 굉장히 이제 대대 원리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, 또 그 마주만 보는 것이 아니고 자, 휘감아 품고 있다. 그러니까 양이, 위에 있는 양이 치고 들어온 부분은 음이 그거를 이렇게 받아주고 있고, 또 음이 치고 들어간 그런 부분은 또 양이 받아주고 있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한국의 이 최초의 태극 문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일찌감치 신라시대 때부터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. 감은사의 석주에 새겨져 있는 그 문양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우리 한국 민족이 이 태극 문양과 오래전부터 깊은 관계가 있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태극이 그 20세기 최고의 물리학자로서 아인슈타인과 쌍벽을 이루는 닐스 보어의 상보성 원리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. 닐스 보어는 덴마크의 과학자 겸 이제 그 교수 학자인데, 이분이 이런 말을 했죠. 그러니까 반대가 되는 것은 상호 보완적이다. 이렇게. 그러면서 우주에는 서로 반대가 되는 것들이 상호 보완하고 견제하여 균형을 이루고 있다라는 그런 이제 과학자인데 그 철학적인 그런 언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보어는 자신의 이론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상징으로서 다음과 같은 태극 문양을 선택을 하였습니다. 왼편에 있는 <coughs> 그림이 감은사 태극 문양이고요. 오른편에 있는 문양이 닐스 보어의 문양입니다. 닐스 보어가 그 양자역학의 원리를 가지고 그 이론을 가지고 수상을 할 때에 노벨 평화상 수상을 할 적에 팔괘도, 주역의 팔괘도가 그려있는 의상을 제작을 해서 그 입고 나갔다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. 닐스 보어의 문양을 보면은 태극 문양이 있습니다. 근데 유심히 보시면은 이 모양을 보시면 왼편이 적색이고 양이죠. 오른편이 청색의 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양과 음의 그 음을 가로지르는 구분하는 그 곡선을 보면은 이렇게 을자 형태가 됨을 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우리 태극기에 있는 그 이 문양, 좀 전에 보신 이 문양을 보시면은 이 문양은 S자의 문양입니다. 그러니까 아까도 저 말씀드렸고 지난 시간에서도 그런 부분을 말씀드린 바 있듯이 태극 문양은 전래 내려오는 그 모양이 예로부터 아, 두 가지 큰 틀에서 두 가지 종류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는 을자, 하나는 <coughs> S자. 지금은 이렇게 닐스 보어가 선택한 그런 문양, 그러니까 닐스 보어가 알고 있는 태극의 문양은 을자였다는 거죠. 이 점도 그래서 상호 어떤 그 음과 양으로 반대되지만 음과 양이라는 것은 서로 보완적인 그런 존재이다. 그러면서 양자역학의 이론에서 자기가 받은 영감을 좀 철학화시켜서 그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. 참고적으로 그 닐스 보어 이전에도 사실은 이 주역의 음양, 괘가 지대한 영향을 미친 그 대표적인 과학자가 있죠. 그러니까 말해서 우리가 이제 그 라이프니치라는 학자죠. 그 한참 선교사가 이제 중국에 와가지고 이분들이 중국의 그 문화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. 그 중에 이제 부베라는 선교사가 대표적인 분인데, 예, 그분이 이제 이런저런 공부를 하다가 이제 주역이라는 텍스트를 만나게 되고, 그 안에 보니까 이제 궤도가 있고 64궤가 펼쳐져 있고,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라이프니츠한테 편지를 쓰게 됩니다. 그 라이프니츠가 그 편지 속에 그 내용과 이제 그 그림 또 여러 가지 이제 또 동반된 이제 그런 서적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됐겠죠. 그림을 64궤도를 보면서 그런 말을 했다고 하죠. 야, 복희씨란 분이 그 수천 년 전에 복희씨란 분이 자신과 똑같은 생각을 했구나. 그러면서 이제 궤의 그 음양의 부호를 0과 1이라는 숫자로 치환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음이라는 부호는 이제 끊어져 있으니까 그 안이 비어 있는 상이고, 양이라는 것은 이어져 있으니까 그 가운데가 실하게 차 있는 상으로 이제 숫자로 음을 0으로 양을 1로 그렇게 치환을 해서 소위 말하는 이진법의 체계를 아주 견고하게 세우고, 그로 인해서 그 이후에 이제 이런 뭐 서구권에서 많은 학자들이 이 주역을 이제 접하게 됩니다. 또 뭐 심리학의 부분에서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융, 구스타프 융 박사라든가, 또 이 물리학에서 지금 이제 닐스 보어 같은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자신들의 이론을 이 철학적으로 회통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정말 이론이고 텍스트구나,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. 그래서 닐스 보어는 자신의 어떤 과학적인 이론을 이렇게 철학적으로 승화시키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. 그러면 그 궤를 자세히 보면은 사실은 이 주역이라는 책은 64궤가 있고 그 64궤는 각각 6회의 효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384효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추리면 다 계속해서 추려보면 결국은 환원되는 것은 양효냐 음효냐 이 두 가지로 환원을 할 수가 있죠. 결국은 주역의 그 괘 자체가 결국 두 개의 효로 구성이 돼 있다. 그러니까 주역의 괘 자체가 두 개의 효로 구성이 돼 있는데 거기에서 8괘 중에서 건곤감리 4괘를 취해서 했기 때문에 이 건곤감리 4괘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건곤감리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결국은 두 개의 효다, 이런 이야기고요. 그리고 8괘인데 아까 태극과 음양, 양의와 그리고 사상과 그리고 8괘 이렇게 돼 있는데 8괘 중에 건곤감리를 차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건곤감리는 여기 선천팔괘 방위도에서 그 보신 그 부분 여기 보면은 건괘가 맨 위에 있고 곤괘가 맨 아래에 있고 이괘가 좌측에 있고 감괘가 우측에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차용을 해서 건곤감리의 네 괘를 차용을 한 것이죠. 이 사이에 있는 이 괘들은 다 생략을 하고 정방 가운데 있는 이 괘들을 이제 이용을 한 것입니다. 그래서 건괘와 곤괘와 이괘와 감괘, 그리고 요 원의 태극의 원을 이제 S자로 상징한 이렇게 결국은 태극기에 있는 그 괘는 건곤감리의 네 괘이고 그 네 괘는 다 알고 보면 환원을 해보면 두 개의 효로 다 이루어져 있는 것이다. 여기에 그래서 앞에 건괘, 뒤에 곤괘, 좌측 왼편에 이괘, 오른편에 감괘, 그리고 건곤을 축으로 해서 음극과 양극의 그 음양이 만나는 그 지점이 있었다. 요렇게 원래 이게 이제 태극기의 사각으로 배치되기 이전에 원 8괘 도상에서 건곤감리의 4괘만을 따오면 이런 모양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.